아, 자, 로그 함수 쪽 어, 사십육 번 볼게. 자, 함수 에프엑스가 이 그림과 같대. 뭐 이제 식은 뭐 굳이 안, 안 봐도 될 것 같고. 여기 나와 있지, 여기.
네.
그림. 자, 여기서 부등식 이의 에프엑스제곱이 사의 엑스제곱보다 작거나 같대. 자, 이거는 지수 부등식이잖아. 이의 이엑스제곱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그럼 에프엑스가 이엑스보다 작거나 같은 요거 만족시키는 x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각각 엠엠이라고 할 때 m 플러스 m 값을 구하래. <clears throat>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요건 이제 그림을 좀 해석을 하면 되거든. 어, 이엑스니까 y는 이엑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요 그래프고 얘가 y는 이엑스 그래프니까 원점을 지나는 일 차 함수 그래프니까 대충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y는 이엑스가. 맞아? 그지? 그럼 에프엑스가 이엑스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어디야? 에프엑스가 이엑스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어디? 어디야? 어.
왼쪽.
어? 그러니까 어디, 어디? 에프엑스가 이엑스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 그러니까 어떤 그림이야?
V
V자. 어. 요거, 요거, 그지?
조금 V.
어, 조금 V자. 딱 요까지지.
네.
요만큼. 맞아? 요만큼이잖아. 그지? 그럼 여기서 이거 만족하는 x의 최대 최소라 했으니까 제일 작은 x값은 여기지.
네.
제일 큰 x값은 어디야?
루.
오른쪽 위에 이쪽에 있겠지. 이거지.
네.
어. 요거 찾으면 되지. 결국 교점 찾으라는 얘기지. 이거 교점, 요 교점. 그럼 앞에 있는 식은 뭐야? 앞에 있는 식, 아, 앞에 있는 일 차식이 뭐야? 불러와봐. 앞에 있는 일 차식.
마이너스 삼 육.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이야? 어, 요게 이제 이엑스랑 같은 x값 찾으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오 엑스가 마이너스 육, x는 얼마?
오
어, 오분의 육. 이게 제일 작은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 그래프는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이지.
네.
얘가 이엑스랑 같은 거. 넘기면 x는 십이. 그러니까 요게 최대 최소가 되겠지. 됐냐?
네.
어, 더하면 얼마야?
칠십.
엥? 아, 그래? 아무튼 뭐 더하면 나오겠지, 답이. 됐냐?
예.
그 다음에 사십구 번. 어허, 사십구. 사십구!
사십육.
응. 자, 여기 지금 요것도 이제 지수 부등식 아니야? 맞지? 그대로 풀어볼게. 자, 이의 마이너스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어, 이의 마이너스 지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대. 증가니까, 밑이 증가니까 지수 그대로 가겠지. 부등호 방향 어, 바뀌지 않고, 이렇게.
네.
맞아? 그럼 마이너스 곱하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지엑스 플러스 일보다 큰 x값의 범위를 찾으라는 얘기잖아. 이거 만족하는 해를 구하라는 얘기잖아. 맞아? 그치? 근데 요 지금 밑에 그림을 잘 보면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야?
<clears throat> 에프엑스 이차 함수지. 에프엑스라는 함수는 지금 얘가 일 콤마 영하고 마이너스 이 콤마 영하고 영 콤마 마이너스 이를 지나는 이 차 함수잖아.
네.
이걸로 식 만들 수 있잖아. y는 최고차항 몰라. x절편 일과 마이너스 이야. 이렇게 나오지 않나? 그리고 요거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에이라 해서 a 값은 일이겠지. 그럼 에프엑스라는 건 결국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가 에프엑스가 되는 거지. 맞아? 근데 우리가 찾고 있는 식은 뭐야? f 뭐야? x 마이너스 이잖아. 그럼 대입하면 얼마야?
X
집중해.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x겠지.
X
맞지? 그 다음 지엑스도 찾아볼게. 지엑스는 일 차 함수니까 더 쉽네. 일 차 함수 얘 지금 뭐 지나? 일 콤마 영하고 영 콤마 일 지나지. 이게 더 쉽잖아. 맞지? 그럼 요거 지나는 gx 함수는 뭐가 돼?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지. 맞지? 쉽게 구할 수 있잖아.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찾고 있는 건 뭐야? g x 플러스 일을 찾고 있는 거잖아. 얼마야? 마이너스 x겠지. 그럼 얘가 얘보다 크다라고 해서 풀면 되잖아. xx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x보다 크다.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x가 영보다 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가 영보다 크니까 x는 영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이보다 크다가 답이겠지. 되냐?
예.
어떠냐? 쉽냐 어렵냐?
어려워요.
어려워?
쉬워요.
그지? 나 오십 번. 자, 오십 번은 점토 A의 압축 지수는 C는 어느 압밀 시험 장치에서 일정하고, 일정하다 했지? 일정. 그리고 다음과 같이 계산된다고 한대. 저, 저 지금 이게 정의 나와 있지. 하중 강도가 뭐 이제 피 원, 피 투이고 그때 이제 간극비가 각각 이 원, 이 투라고 나왔지. 자, 이 압밀 시험 장치에서 점토 A의 하중 강도가 삼 점 이와 육 점 사일 때 간극비가 영 점 오, 영 점 삼이래. 순서대로 가면 되잖아. 피 원을 뭐라고 하면 돼? 피 원을, 피 원을 뭐라고 해? 그러니까 뭐야? 삼 점 이라고 하면 되잖아. 그 다음 피 투는 뭔데? 육 점 사. 이때 간극비 이 원은 얼마? 영 점 오. 이 투는 영 점 삼이라고 하면 되지. 요거 이제 대입을 해줄 수 있지. 그러면은 C, 씨씨, 씨씨야, 씨씨? 씨씨는 로그 육 점 사 마이너스 뭐야? 로그 어, 삼 점 이.
삼 점 이.
아이고, 삼 점 이 분의 뭐야?
영 점 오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그치, 영 점 그지? 영 점 오 마이너스 영 점 삼이네. 그지? 자, 계산하면 얼마지, 이거는? 로그 이가 되지.
로그 이에 영 점 이.
삼 점 이분의 육 점 사면은 약분해서 이잖아. 분의 뭐야? 영 점 이가 되지. 씨씨가. 근데 얘가 일정하다 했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걸로 일정한 거지. 맞지? 자, 이때 지금 뭐라 했냐면 하중 강도가 X일 때 간극비가 영 점 일이 됐대. 이때 X값 구하래. 그러면 이제 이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이용하면 돼. 피 원, 하중 강도가 피 원인 경우를 이용하거나 피 투인 경우를 이용하거나 둘 중에 아무거나 이용하면 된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지금 두 번째에서는 내가 이제 피 원을 X라고 하면 이 원은 영 점 일이지. 맞아? 엑스 킬로라고 했을 때. 그럼 피 투는 저 숫자 좀 작은 걸로 하자, 이걸로. 삼 점 이일 때 이, 이 투가 뭐야? 영 점 오란 얘기잖아. 요거 그냥 그대로 갖고 온 거야. 맞지? 요걸로 이제 대입하면 되지. 그리고 얘가 지금 일정하다 했기 때문에 결국 로그 이분의 영 점 이는 어, 로그 삼 점 이 마이너스 로그 x분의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오를 계산하면 되겠네. 맞아? 계산하면 얼마지 이거?
로그 육 점
로그 x분의 삼 점 이지, 그지? 분의 영 마이너스 영 점 사잖아. 맞아? 그리고 영 점 이, 그 다음 나누기 로그 이가 되고. 깔 수 있지, 이거? 그지? 마이너스 이 남네. 맞지? 그럼 이거랑 이거 곱한 거 마이너스 이 로그 이랑 어, 로그 x분의 삼 점 이랑 같다는 거잖아. 결국 로그 사분의 일은 로그 x분의 삼 점 이랑 같은 거지. 맞아? 그러니까 이놈하고 이놈이 뭐 한 거야? 같은 거지, 그지? 그럼 곱하면 x는 사 곱하기 삼 점 이, 십이 점 팔과 같이. 되냐?
네.
음. 그 다음에 오십일 번 볼게. 어허. 누구야?
철수.
철수야, 철수. 마라톤 대회에 출전하기 위해서 매주 일요일마다 달리기를 하기로 했는데 첫 번째 일요일에 오 킬로미터를 달렸대. 일단 첫 번째 일요일 에이 원이라고 할게. 이때 오 킬로미터 달렸어. 그 다음 에이 투는 이거에 몇 퍼센트 늘렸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일 점 일만큼 늘렸지. 그지? 그 다음 세 번째 일요일에는 얼만큼? 오에 일 점 일의 제곱만큼 늘렸지.
일 점 일.
이런 식으로 가서 언제까지 할지는 몰라. 그러면 오의 몇 제곱?
N제곱.
어, 에? 일 점 일에 몇 제곱?
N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지. 맞아? 그지?
아, 네.
아, 여기 삼일 때 이잖아. 이일 때 일이고.
N N
맞지? 근데 얘가 얼마 이상이래? 얼마 이상 달릴 거래?
이십.
이십 이상 달릴 거래. 요거 만족하는 n값 찾으라는 얘기지. 그럼 오 까고 일 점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은 사 이상이지, 그지? 전체적으로 로그를 씌워주면 어떻게 돼?
로그 일 점 일, 엔 마이너스 일 밖으로 내보내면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 얘는 로그 이 로그 이잖아.
네.
사는 그지? 그러니까 영 점 육공이공이지. 로그 이가 영 점 삼공일공이라고 했으니까.
네.
이거 얼마야, 그리고? 영 점 영사일사.
영,
그럼 나 양반 나눠줄게. 나눠주면 엔 마이너스 일은 영 점 영사일사분의 영 점 육공이공이가 되고, 그 다음 일 넘기면 n은 어, 요거 분의 영 점 영사일사분의 영 점 육공이공 플러스 일인데, 요거 계산하면 대충 얼마야? 대충 십사 점 얼마 나와? 십사 점 얼마 계산하면. 그러면 더하면 뭐야?
십오 점
십오 점 얼마 이상이 돼야 되니까 얼마부터란 얘기야? 십육부터란 얘기지. 십육부터. 됐어? 음. 그 다음에 오십이 번. 자, 지진의 세기를 나타내는 수정 머칼리 진도가 X이고 킬로미터당 매설관 파괴 발생률을 N이라고 하면 요거 성립하고, 자, 여기 나와있지. 나와있는 거 다 대입하면 되잖아. 처음 씨지니까 이 대입하고, 씨디가 사분의 일이고, 십의 오분의 사에 어, 그 다음에 진도가 A라 했으니까 X 대신에 대입하면 이렇게 나오잖아. 맞아?
네.
이게 이제 어, 파괴 발생률 이백분의 일이다 라는 얘기지. 요거 풀면 되잖아. 다 대입해서. 그러면 사, 사 까면 여기 오십이지. 이 나눠주면 백이잖아. 백은 십의 마이너스 이 제곱과 같지. 그리고 얘는 십의 오분의 사에이 마이너스 오분의 구, 사, 삼십육이랑 같으니까 이거 둘이 뭐 하다는 얘기야? 음, 같다는 얘기지. 그럼 같다는 얘기니까 오분의 사에이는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넘기면 오분의 삼십육이잖아. 얼마야? 계산하면 오분의 에? 이십, 이십육이야? 어, 이렇게. 그럼 A 값은 얼마야? 사분의 오 곱하면 이분의 십삼이겠지. 됐어? 음. 그 다음에 서술형 일 번 한번 보자. 음. 자, 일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양수 A, B가 이거 만족한대. 자, 이거는 이제 밑, 밑변환 공식 이용해서 밑이 십인 로그를 이제 씌워준다고 생각을 해봐. 이렇게 변형을 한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로그 B분의 로그 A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아?
네.
맞아? 그러면 이렇게 곱한 게 같으니까 로그 A의 어, 제곱, 전체 제곱, 마이, 어, 요거랑 로그 B의 전체 제곱이 같다는 얘기니까 요거 넘기면 마이너스는 영 이렇게 나오지.
네.
뭐 할 수 있지? 에? 어떻게? 합차, 합차. 그지? 더하고 빼기. 이렇게. 이게 영이래. 맞지? 그러면은 이게 영이 될 수 있어, 없어?
없어. 왜? 왜 없어?
서로 다른.
어, 서로 다른 에이비라고 했지, 분명히. 같을, 같, 이게 없, 영이 안 되지, 당연히. 그러니까 이게 뭐란 얘기야?
영.
영이란 얘기지. 그러면 로그 둘이 합치면 에이비잖아. 이게 영 된다는 얘기는 에이비가 얼마? 일이란 얘기지. 그래서 요걸 가지고 푸는 거지. 자, 이때 저 식의 최소값 구하래. 전개하면 이에이비 더하기 사에이 더하기 b 더하기 이가 되잖아.
사,
맞아?
네.
얘가 얼마라고? 일이라고. 일. 그러면 결국 사에이 더하기 b가 얼마? 아, b 더하기 사. 이거의 최소값이지. a, b 둘 다 양수라고 했으니까 뭐 이용하면 돼? 어, 산술기하 이 루트 사에이비. 그 다음 뒤에 플러스 사. 이렇게. 요게 일이지.
네.
얼마?
어, 사.
사 더하기 사니까 팔이지. 팔. 최소값은 팔이다. 이해하냐?
네.
<clears throat> 그 다음 서술 이. 자, 이 서술 이의 지수에 뭐가 있어? 로그 있어. 그럼 뭐 해야 돼?
로그.
그치, 로그를 씌워야 돼. 그러니까 이제 다 알잖아, 그치? 로그 씌우면은 얘는 로그 x의 전체 제곱이고, 얘는 삼 로그 x 빼기 이지.
네.
따라올 수 있지, 충분히.
네.
어. 로그 x를 뭐라고 해?
T.
t라고. 싫어, a로 할래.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이는 빵, 이, 일, 마마.
아, 이둔이.
a는 어, 이 또는 일. 그럼 a, x 값은 로그 x가 이니까 x는 백 또는 십. 둘이 더하면 얼마? 백십. 됐어?